잠깐만요. 그러니까 그걸 다 팔면 절 정말 노예에서 풀어줄 거예요?
아유, 그럼 그럼.
그럼 저 돌아갈 수 있는 건가요?
그럼 그럼.
돌아가도 되는 건가요?
당연하지.
사모스 섬으로 갈 수 있나요? 돌아갈 수 있나요?
어딜 돌아가?
사모스 섬이요.
거길 왜 돌아가? 그 작은 곳에. 자유를 얻었으면 더 큰 세상으로 나가야지.
거기가 저한테 제일 큰 세상이에요.
왜?
제 주인님이 거기 있으니까요.
어? 너 지금 다른 주인님 얘기 나한테 하는 거야? 하지마, 하지마, 그거 하지마. 난 샘만 잘하는 게 아니라 샘도 많다고. 그 살았는지 죽었는지 모를 주인님 얘기 그만하고 잘 들어. 팔아야 할 상대는 더 어마어마, 어마어마해.
누군데요? 해볼게요.
좋았어! 그게 누구냐면 왕. 이 시타스님의 물건을 매번 궁에 들여놓고는 다음날 다시 돌려보내는 반품우수. 자, 너는 이제부터 이 시타스의 상인 시타스의 오른팔, 그 반품 왕 앞에 가서 빨간 열매 팔아와. 가장 비싼 값으로.
감히 노예인 제가 어떻게 왕 앞에서.
그러니까 내가 너 노예 신분에서 풀어주는 거야. 너를 믿고 선불로.
만약 못 팔면 주인님은 어떻게 돼요?
넌 팔 거야. 왜냐면 내가 지금 널 믿어줬으니까. 넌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이지. 나는 네가 아주 사소한 약속도 지키는 사람이라는 걸 몇 년간 지켜봐왔다. 가장 비싼 값에 이 열매 팔아오면 음, 배도 한 척 내어주마.
그래도 날 기다릴까요?
그건 글쎄.
나를 보면 화를 내겠죠.
내 알바야.
사모스 섬으로 갈 수 있나요? 그의 곁으로 갈 수 있나요?
아마 그 애도 널 기다리고 있을 거다.
그걸 주인님이 어떻게 알아요?
화를 낼 거라며. 그건 네가 그 애가 널 기다릴 거라는 걸 알고 있는 거잖아. 넌 이미 그 애의 마음을 알고 있어.
주인님,
너 이곳 그리스에 몇 명의 신들이 살고 있는지 아니?
몇 명인데요?
나도 모르지. 내 알바야. 그 제우스한테 머리나 조아리는 하찮은 것들. 근데 그중에 매력의 신이라는 게 있어.
처음 들어보는데요?
당연하지. 그 신은 매력이 너무 넘쳐서 신들의 세상에 혼란을 줄까봐 인간 세상에 쫓겨내려와 사는데, 그게 말이다. 인간 세상에도 혼란을 줄까봐 정체를 드러내지 않고 숨어 살고 있다지 뭐야. 그러다가 아주 가끔씩 정체를 드러내고 연애를 한대.
진짜요?
진짜지?
어, 그래서요?
너 그 신이 어디 사는지 알아?
어디요?
여기 있네!
미쳤다! <laughs>
이 매력의 신 시타스의 이름으로 너에게 축복을 내리노니 불행의 신이 덮쳐와도 반드시 그에게 돌아갈 수 있게 해주겠다. 근데 한 가지 조심해야 할 게 있어. 그 궁궐에 가면 정말 엄청나게 신기한 물건들이 모두 모여있지. 그 물건들에 홀려 욕심을 내면 안 돼.
그건 걱정 마세요, 주인님.
인간은 언제나 자기 자신을 너무 믿지. 그리고 주인님이라니, 나 이제 네 주인님 아니야. 넌 이제 이 시타스의 동업자니까. 그동안 고마웠다. 그럼 가봐. 어, 이 매력의 신 시타스님께서 그에게 돌아갈 수 있도록 너를 지켜주겠다. 내 매력에 빠지지 않은 인간은 네가 육천 년 만에 처음이거든.
어, 자비로운 매력의 신이시여. 그러면 제가 매력의 신 앞에서 감히 흥정을 하나 해봐도 되겠습니까?
아, 원래는 안 되는데 한번 말해봐.
물건을 팔아올 테니 다음 주에 주인님의 여덟 번째 배를 타고 들어오는 페테고레 할아버지에게도 자유를 주십시오.
누구?
저와 함께 이곳에 온 허리가 굽은 노예입니다. 그 노예는 허리를 다쳐서 짐을 나를 수도 없으니 저와 함께 돌아가게 해주신다고 해도 주인님 재산에 손실은 없을 겁니다.
음, 아니야. 그자는 바람의 방향을 잘 읽기 때문에 풍랑에 대비해 배에 태우고 있는 게 좋아.
아, 누군지 모르신다면서요, 거짓말쟁이.
대신 다른 이들에게 바람의 방향을 잘 알려주고 가면 풀어주겠다. 아까 땡땡이 친 것도 넘어가주고.
약속하신 겁니다.
그래!
감사합니다, 주인님.
우린 거래를 했고!
동업자가 되었으니까
그럼 가봐!
바다를 건너서 동쪽 하늘 끝 바람을 가르며 가자 너의 곁으로. 기다려 내가 꼭 달려갈게 너의 곁으로, 너의 곁으로 꼭 돌아갈게. 파도를 넘어서
폭풍도 만날 수 있어. 불행이 몰아치겠지.
하지만 달려갈 거야 끝까지 진심을 다해.
해적선 가로막아도 사회가 나타난다 해도
괜찮아 혼자가 아냐.
내가 널 축복할게. 바로 그거야.
돌아갈 수 있어.
넌 너무 멋있어.
내가 좀 멋있어.
기다려, 내가 갈게.
기다려. 아!